쿵쿵따리 쿵쿵따리 대발이와 친구들 쿵쿵따!
살아있는 공룡!
오늘도 공룡탐험대 대발이와 친구들이 모였네요.
음, 루루, 루루! 오늘 우리가 만날 공룡은 누구야? 아우, 참 대발아! 왜 자꾸 기침을 하고 그래? 감기라도 걸린 거야? 아이, 그게 아니고! 오늘 소개할 공룡이 바로 이몸! 대발이! 티라노사우루스라고! 어우! 그럼 이제 티라노를 만나러 가는 거야? 으, 무슨 소리! 티라노의 스타! 나 대발이가 여기 있는데 또 누구를 만난다고! 음, 하지만 대발이 너는 뭐랄까, 덩치도 크지 않고 꼬리도 짧고.
<laughs> 그럴 줄 알고 여기 또 준비했지롱.
어? 그건 변신 변신 뿅망치?
맞아 맞아. 자, 그럼 간다. 변신 변신 휙휙 붕붕 뿅.
루루가 변신 변신 뿅망치를 대발이에게 갖다 대자 대발이에게 마법이 일어났어요. 대발이의 키와 덩치가 쑥 커지고 커다란 머리에는 크고 강력한 이빨이 반짝! 울끈불끈 강력한 뒷발과 무시무시한 발톱, 그리고 굵고 기다란 꼬리가 쑥 하고 자라났어요. 이야, 정말 멋진 티라노사우루스가 되었네요.
잠깐! 여기, 여기! 앞발이 아직 변신하지 않았어.
이런, 정말이에요. 커다랗고 강력하고 무시무시한 다른 곳들에 비해 앞발은 여전히 작게 남아있네요.
어? 앞발? 아. <laughs>
루루가 호탕하게 웃으며 말했어요.
아니야, 초록아. 이건 전부 변신한 게 맞아.
뭐야? 맞다고? 그럼 저 앞발은 왜 저렇게 작은 건데?
대발이의 얼굴이 부끄러운 듯 빨갛게 붉어졌어요.
응, 티라노의 머리는 유난히 엄청 크잖아. 그 커다랗고 무거운 머리 쪽으로 중심이 기울어지지 않도록 아주 작게 줄어든 거란다.
티라노의 앞발에는 그런 이유가 있었네요. 자, 그럼 이제 뒷다리를 자세히 알아볼까요?
티라노는 사 미터 정도의 높은 키와 칠 톤 정도의 무거운 무게로 커다란 덩치를 지니고 있었지만 뒷발을 이용해 엄청나게 빨리 달릴 수가 있었어. 게다가 뾰족한 세 개의 발톱은 먹이를 잡거나 고정시키는 데 사용했지.
우와! 과연 대발이란 이름이 괜히 지어진 게 아니었구나.
대발아, 여기 이쪽으로 좀 내려와 줄래? 대발아, 아!
와! 이것 봐! 뾰족한 이빨이 이렇게나 많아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<laughs>
날카로운 이빨과 함께 큰 힘을 자랑하는 강력하고 큰 턱은 무엇이든 한 번 물면 절대 놓치지 않았지.
그 순간 탁 하고 티라노의 입이 닫혀버렸어요.
야! 대발이! 너 이게 무슨 짓이야! 이거 당장 열지 못해! 음.
대발이는 씩 웃기만 할 뿐 입을 열지 않았어요. 그때였어요. 대발이가 눈을 크게 뜨고 코를 벌렁벌렁거리더니 그 안에서 초록이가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?
메롱! 대발이 네가 그런다고 내가 못 나올 줄 알았지?
<laughs> 역시 우리 초록이네. 초록아, 근데 그거 아니?
말?
티라노의 코는 후각이 엄청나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냄새만으로 사냥감을 찾아낼 수 있었어.
아, 그렇구나. 그런데 어쩌지? <laughs> 내가 방금 실수로 방구를 껴버렸거든.
그때 대발이의 얼굴이 노랗고 파랗게 변하더니 코가 심하게 벌렁벌렁거리며 입을 크게 벌려요.
아! 안 돼, 대발아! 참아! 참으라고!
커다란 소리를 내며 대발이가 재채기를 해요. 그러자 펑 하고 티라노의 모습을 했던 대발이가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어요. 그런데 가만, 루루하고 초록이가 엄청난 콧물 속에 둘러싸여 있네요.
대발이 너!
아, <laughs> 미안, 미안. 초록이의 방구 냄새를 도저히 참을 수가 있어야 말이지. <laughs>
오늘도 대발이의 말에 루루와 친구들이 깔깔깔깔 크게 웃어요.
대발이 춤을 배워보자.
안녕, 친구들. 여기 가운데 구독 버튼 보여?
재미있고 행복한
눌러줄 거지?